예. 아주 명중했습니다. 명중. 아, 몇 발 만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11발 만에. 아, 12발 만에. 12발 만에 명중. 그러면 여자는 이거 목줄을 깨뚫었겠네요. 어깨나. Oh my God. 이래가지고는 그 여자를 못 지키겠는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15m에서 20m 사이는 얼마든지 맞출 수 있다. 이제 좀 많이 느낌이 있다. 자, 오늘의 활 공부였습니다.
예. 아주 명중했습니다. 명중. 아, 몇 발 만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11발 만에. 아, 12발 만에. 12발 만에 명중. 그러면 여자는 이거 목줄을 깨뚫었겠네요. 어깨나. Oh my God. 이래가지고는 그 여자를 못 지키겠는데.